최근 JTBC의 화제 프로그램 이혼숙려 캠프에서 방영된 한 부부의 사연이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겼습니다. 소위 바닥 부부라 불리는 이 부부는 외견상 단순히 생활 패턴이 어긋났을 뿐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엔 한층 복잡하고 다층적인 이야기가 깔려 있었습니다. 방송은 아내의 지친 눈빛과 남편의 무기력한 모습이라는 극단적인 대비를 생생하게 포착하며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18시간씩이나 누워만 있을 수 있나? 라는 의문에서 시작된 일상 관찰은 곧 더 깊은 비밀과 애달픈 결말을 향해 치닫게 되었습니다. 방송이 시작되자마자 시청자들의 시선을 붙든 사람은 바로 아내였습니다. 새벽녘에 이른바 허겁지겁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보내고 곧장 출근하며 점심 무렵이 되어서야 겨우 짬을 내 피부관리샵으로 향하는 모습은 그녀가 짊어진 삶의 무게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바쁘게 발길을 옮기는 와중에도 아내의 눈가에는 억눌러왔던 피곤과 서글픔이 뒤섞여 보였습니다. 때로는 결연하게, 때로는 무척이나 외로워 보이는 그 표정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저 고단함을 누가 헤아려 줄까? 라는 안타까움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반면 같은 시간대에 포착된 남편의 모습은 완전히 상반된 풍경이었습니다. 그는 침대 위에서 18시간이나 누운 채 거의 움직임 없이 무감각하게 시간을 흘려보내는 것이었습니다. 가족과의 대화도 집안에서의 소소한 움직임도 거의 없는 남편의 일상은 스튜디오에 모인 전문가들과 출연진을 충격에 빠뜨렸지요. MC 서장훈마저 새벽 2시에 자도 12시간씩 자는 건 상상도 못한다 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단순히 게으르고 무책임한 사람으로만 보이진 않았습니다. 방송 후반부에 아내가 조심스레 털어놓은 사연으로 인해 그의 18시간 수면 이면에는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 문제가 도사리고 있음이 암시되었습니다. 남편은 과거 치명적인 교통사고를 겪은 뒤 신경계 손상과 극심한 트라우마에 시달렸고 그로 인해 우울증이 악화된 상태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좀 예민해졌나 보다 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남편은 무기력과 수면장애, 만성 피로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쌓이고 쌓여 결국 하루의 대부분을 침대에 파묻힌 채 보내게 된 것입니다. 아내 역시 이 상황을 한동안 온몸으로 버텨냈습니다. 남편에게 날카로운 말조차 건네기 어려웠다 는 그녀의 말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바닥 부부라는 수식어 뒤에 깔린 비극적 현실을 되짚어보게 했습니다. 아내는 직장일, 가사노동, 육아에 더해 남편의 건강 문제까지도 홀로 짊어져야만 했습니다. 남편이 깊은 무기력에 빠진 만큼 경제적 책임 역시 그녀의 몫으로 전락했고 그 결과 끊임없이 뛰어다니며 하루 3개의 일을 소화해내는 극한 상태까지 내몰린 것입니다.
본인은 제대로 된 휴식도 없이 달리는 기분이라며 울분을 토했지만 정작 그 마음을 함께 나눌 상대조차 마땅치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아내의 고단함은 물론 남편이 직면한 정신적 고통 역시 단순한 부부 갈등의 문제를 넘어 사회 전반에 만연한 구조적 문제들을 다시금 떠올리게 합니다. 시청자들은 단지 남편이 게으르다라는 편견으로 접근해선 안 된다. 우울증과 만성피로가 얼마나 무서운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다. 며 인터넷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활발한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특히 의료계 전문가들은 신체적 질환과 우울증은 초기 치료가 관건인데 방치하면 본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남편이 18시간 잠을 자듯 누워있을 수밖에 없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는 교통사고 이후 극도로 예민해진 신경계 탓에 잠들지 못하다가 한번 잠에 들면 정상적인 생활 리듬을 영영 놓쳐버리는 악순환을 겪고 있었습니다. 잠에서 깨어났을 때면 이미 하루 대부분의 시간이 지나 있고 그 상태로 다시 잠에 들어버리게 되니 가정 내 육아와 가사에는 참여할 겨를이 거의 없었던 것이지요. 동시에 무기력한 자신의 모습을 보며 스스로도 자괴감을 느꼈고 그 부정적인 감정이 더욱 깊은 우울감으로 이어지면서 악순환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악순환을 지켜보던 아내의 마음 역시 한없이 무너져갔습니다. 방송에서 아내는 남편을 돌보는 게 너무 힘들다 고 토로하면서도 그를 포기할 수는 없었다 고 털어놓았습니다. 가족을 지킨다는 일념으로 삼중, 사중의 짐을 나홀로 감당해온 셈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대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생각에 결국 한 가지 중대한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남편과의 결별을 의미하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아내가 스스로를 돌보겠다는 의지를 표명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반전은 시청자들에게 커다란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어떻게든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절박함을 절실히 느끼게 했습니다. 바닥 부부의 에피소드는 이혼 숙려 캠프라는 프로그램의 본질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남의 가정사에 대한 자극적인 구경거리를 넘어 사회가 함께 고민해야 할 문제들을 폭로하는 것이지요. 특히 정신적 질환에 대한 이해 부족, 그리고 가정 안에서의 역할 배분에 대한 왜곡된 관념이 맞물릴 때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아내가 모든 것을 해결해야 한다는 건 말도 안 된다 라는 시청자들의 공분은 한편으론 그만큼 여성에게 가중되는 돌봄 노동의 현실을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방송 이후에는 다양한 전문가들의 조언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한 심리학자는 남편의 18시간 수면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이라며 아직 밝혀지지 않은 트라우마와 해결되지 않은 죄책감, 가족 간의 의사소통 부재 등이 끊임없이 그를 침대로 몰아넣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봤습니다. 다른 의료 전문가는 만성 피로나 우울증, 수면장애 등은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면 시나브로 삶의 의미를 앗아간다 라며 일단 본인과 가족이 함께 나서서 정확한 진단과 상담을 받아야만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고 주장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아내가 더 이상 눈물을 참지 못하고 이제 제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을래요 라고 선언하던 순간이었습니다. 그 고백 속에는 여태껏 참아왔던 절망과 그래도 이 가족을 어떻게든 살려보겠다는 강인한 희망이 동시에 깃들어 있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 말 한마디에 뜨겁게 울컥하며 나도 저렇게 힘들 때가 있었는데 라며 스스로의 상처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사실 방송에서 보여준 부부의 갈등 국면은 오늘날 많은 가정들이 겪고 있는 단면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나날이 복잡해지는 사회 구조, 끊임없이 높아져가는 경제적 부담, 그리고 스트레스의 폭발적 증가, 이 모든 것이 누군가에게는 지극히 사소한 문제 같아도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삶 전체를 옥죄는 덫이 될 수 있습니다. 바닥 부부가 전해준 이야기는 바로 이 사실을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었고, 시청자들은 그 비참함과 동시에 묘한 연대감을 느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사연이 단순히 시청률을 위한 자극적 서사로 끝나지 않도록 주목해야 합니다. 남편의 과거 사고 후유증이 제대로 치유되기 위해서는 단순한 의지나 노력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가 겪고 있는 깊은 무기력과 우울증, 수면장애가 복합적으로 얽혀 있으니 전문가의 적극적인 중재와 사회적 지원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또한 아내가 자신을 지키면서 가정을 꾸려나갈 수 있도록 제도적 환경적 개선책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부부의 충격적인 사연이 방영된 직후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수많은 시청자들이 부부의 문제를 넘어서 현대인의 고질병을 보여주는 것 같다 며 토론의 장을 열었습니다. 당장 친구와 가족에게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지 모른다. 전문가 상담과 치료가 절대 창피한 일이 아님을 알아야 한다 등의 주장이 쏟아졌고, 이를 계기로 우리 사회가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예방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점차 커졌습니다. 일부 네티즌은 아내가 너무 희생하는 모습이 안쓰럽다. 남편이 빨리 정신 차리고 함께 노력해야 한다 며 이혼이 아닌 새로운 출발을 바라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날 방송은 비참해라는 한마디로 표현될 수 없는 너무나도 복합적인 부부의 이야기를 세상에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더 큰 상처와 비밀들이 자리 잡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하며 시청자들을 압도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다음 회차에서 이 부부가 어떻게 변해갈지 지켜봐야겠다 며 궁금증을 드러냈는데요. 남편이 전문적인 치료를 통해 회복의 실마리를 찾고 아내도 더 나은 삶을 위해 스스로를 돌보는 길을 걸어갈 수 있을지 주목해봐야 하겠습니다.
이처럼 바닥 부부의 사연이 큰 반향을 일으킨 이유는 그것이 단지 부부 한 쌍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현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겪는 정신적 정서적 문제, 그리고 가정 내 역할 분담의 불균형은 한 가정만의 사연으로 치부하기엔 너무나도 보편적인 이슈가 되었으니까요. 더구나 그 속에 깃든 인간적 고뇌와 절망, 그리고 희망의 가능성은 우리가 결코 외면할 수 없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오늘도 JTBC 이혼숙려 캠프를 통해 우리 삶의 밑바닥을 마주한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때로는 충격적이고, 때로는 가슴 아프며, 또 한편으로는 개인과 사회 모두에게 더 나은 방향을 고민하게 만드는 사건이었지요. 부디 이 부부가 숨겨진 비밀과 상처를 제대로 마주하고 함께 힘을 모아 회복의 길로 나아가길 응원합니다. 시청자들 역시 이번 사건을 계기로 우리의 일상 속에서 놓치고 있던 중요한 문제들을 재발견하고 주변을 돌아보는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바닥 부부의 드라마 같은 실화 스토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공감, 그리고 따뜻한 시선이 이 부부에게도 힘이 되리라 믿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이 있고 진솔한 이야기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